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6장 어두운 내 눈 밝히사 366장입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성경 말씀 사도행전 16장 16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6장 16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6장 16절부터 우리 세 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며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세 가지 뜰의 성전입니다. 세 가지 뜰의 성전입니다. 전국과 전 세계의 많은 성도님들 또 제자분들이 이 성전 건축을 놓고 함께 기도해야 될 줄 압니다. 이것은 반드시 해야 될 일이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방향이겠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많은 교회들이 이 일을 잘 감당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른 종교들은 또 세상 단체들은 정말 멋진 그런 건축물, 그 시설 안에서 자기들의 후대를 키우고 또 나름대로 그런 치유하는 행위도 하며 여러 각국의 그런 사람들을 초청하기도 하죠. 특히 천주교를 보면 특별히 포교 활동하는 모습을 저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신부님이나 수녀들이 성당 오세요, 성당 오세요, 한번 와보세요 이런 말을 하는 것을 길에서 만나본 적이 없죠. 그 도시나 그 지역의 가장 그런 중심부가 되는 핵심이 되는 장소에 아주 멋진 성당을 지어놓고 그냥 자기들 미사라고 하죠. 자기들의 예배만 드리고 있는데 사람들이 알아서 찾아가죠. 절은 어떻습니까? 이 스님이 내려와가지고 산에서 이렇게 우리 절에 한번 와보십시오. 목탁 두드리면서 그런 거 보신 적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주신 가장 아름다운 그 자연에 물 좋고 공기 좋은 그곳에 우리 한국 전통 그런 건축 양식을 따라서 멋지게 지어놨죠. 그냥 발을 들이는 순간 새소리, 물소리, 바람소리 아주 그냥 치유가 되는 그런 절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한 차로 5분만 올라가면 요 앞산 쪽에 너무 멋진 절이 있거든요. 거기서 우리 이제 서밋스쿨 아이들 6년째 훈련합니다. 기도 훈련. 절에 가서요. 이거 우리 RUTC로 달라고 기도하자. 너무나 멋진 그 자연에 너무나 이 사탄 중심된 건축물이 서 있죠. 그 절에 가면 이렇게 하늘이 열려 있어요. 해가 질 때 가면 노을이 얼마나 이쁜지 그냥 바로 교회 근처입니다. 차로 5분 만에 갈 수 있어요. 좀 안타깝죠. 얼마 전에 오신 그 미국에서 오신 분이 너무 이제 가슴이 답답하다, 숨쉬기가 좀 힘들다. 바로 절에 데려갔습니다. 바로 괜찮대요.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정말 세 가지 뜰이 있는 그런 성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너무 아름답죠. 오늘 새벽에 오는데도 이 교회 건물 앞에 너무 멋지게 지어놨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좀 공기가 안 좋아서 그렇지 큰 이런 공간들이 구석구석에 많이 있습니다. 정말 이곳에서 세 가지 뜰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세상에 일어나는 영적 위기의 근원은 이 사탄을 숭배하는 네피림 운동 때문이죠. 거짓된 치유가 일어나고 있고 영적 체험이 그리고 성공 운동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람에게 좋아 보이지만 결국은 육을 내어주고 영을 빼앗는 네피림 전략이죠. 심지어 교회 안에도 깊숙이 들어와 있어요. 형식을 중요시하고 종교 행위를 강조하고 인간 중심의 이런 치료나 성공 중심의 그런 엘리트 사상들이 교회 안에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 후대들 한 명 한 명 이야기 해보셨습니까? 좋은 대학 보내는 하나님, 좋은 직장에 취직시키는 그런 그리스도 바라보고 있는지도 모르죠. 우리가 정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성전 준비하셔야 됩니다. 프리메이슨이나 뉴에이지 또 종교연합단체 같은 이런 3단체들은 이 세 가지 틀을 완전히 구축했습니다. 명상을 통해서 또는 접신을 통해서 내가 신이 된다 이렇게 가르치죠. 인간이 하나님이 될 수 있다는 이런 거짓 사상은 창세기 3장에 나왔던 그런 뱀의 유혹과 너무나 닮아 있습니다. 이 전략이 전 세계 청년들과 우리 후대들을 공격하고 있죠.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불교, 도교, 또 유교, 또 미신, 접신 이런 사상들, 무속 사상들이 본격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정신질환자들, 자살자들 계속해서 급증하고 있죠. 과학과 기술이 발전하는데 의료가 계속해서 나날이 우리에게 귀한 그런 치료도 주지만 불치병들, 알 수 없는 질병들, 정말 전 세계를 강타하는 그런 바이러스성 공격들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유를 모르죠. 유토피아를 꿈꿉니다. 근데 성경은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네피림이라는 그런 기도 제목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돌을 닦는다, 굿을 한다, 영적 체험한다는 모든 것들이 사실은 이 사탄을 접신하게 하는 그들의 문을 여는 행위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후대까지 전달되고 있죠. 출애굽기 20장 5절 말씀에 반드시 3, 4대까지 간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속 가문에 우리 가정에 무속이나 또 접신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있다. 24시 영적 싸움 하셔야 됩니다.
사탄은 눈에 안 보이죠? 없습니까? 활동하고 있는 게 느껴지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는 겁니까? 있는다는 것은 믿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럼 활동한다는 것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안 싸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만 주신 영적인 비밀일 수도 있어요. 이 도로에 걸어다니는 사람들 중에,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 중에 정치인, 연예인, 스포츠 스타 중에 아, 정말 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악한 사탄이 장악하고 있구나. 네피림 운동, 접신 운동이 전 세계를 멸망으로 몰고 가고 있구나. 누가 알 수 있겠습니까? 우리밖에 없잖아요. 근데 안 해요. 우리 후대들 가만히 두겠습니까? 절대 가만 안 둡니다. 기도하셔야 돼요. 영적으로 싸우셔야 됩니다. 나를, 우리 가정을, 우리 후대를, 우리 교회를, 내 직장과 학교를 공격하고 있는 악한 사탄이 반드시 실존하고 역사하려고 완전 그냥 우리 발꿈치를 상하게 하려고 그 박살난 머리 가지고 얼마나 그 궤계를 부리고 있겠습니까? 정말 영적 싸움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초등학생들도 이제 자살한다고 난립니다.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나라는 30분에 한 명씩 평균적으로 한 30분에 한 명씩 자살을 하고 1년에 10만 명이 실종돼요. 하루에 370몇 명 정도가 시체도 못 찾고 사라진다는 겁니다. 거짓말 같지 않습니까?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반드시 교회가 이 세 가지 뜰을 회복해서 이 시대 문제, 지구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그럼 첫 번째로 이미 우리에게 와 있는 축복입니다. 이미 우리에게 와 있는 축복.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주셨죠. 근데 우리는 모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안에 거하시죠. 성령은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신다 했습니다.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고 장래일을 알게 하신다 했어요. 성경에 나온 모든 인물들, 모세, 요셉, 다니엘, 다윗, 엘리야, 엘리사, 바울, 이런 인물들은 정말 사람들을 치유하고 이방을 살리고 후대를 키웠죠. 그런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축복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셨어요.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힘, 나 자신도 치유할 수 있는 힘, 그리고 우리 후대들을 하나님 안에서 멋지게 키울 수 있는 힘, 전 세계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전이 이 세 가지 뜰을 제대로 역할 감당하지 못하는 걸 보고 심히 분노하셨어요. 성경에서 제일 세게 화내셨죠. 욕도 막 하셨지 않습니까? 이들은 마가다락방 교회에 와서 회복되었습니다. 그 축복을 우리가 이어가는 것이죠. 하나교회 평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조용합니다. 조용해요. 우리 서밋스쿨과 함께 이제 학업을 이렇게 도와주고 있는 이 학원 원장님, 하나교회 공간 좀 빌려달라고 저한테 한 2년 동안 여기 와서 애들 좀 공부하면 안 되냐고, 저는 안 된다고 2년 동안 거절하고 있어요. 여기 평일에 텅텅 비어 있는데 제가 감히 이 뭐 제 집도 아닌데 뭐 들어와서 공부해라 말 못 하잖아요. 돈을 충분히 주겠대요. RUTC도 심지어 저기 지하 쿰쿰한 냄새 나는 저기라도. 그래서 저 아워스에 와서 커피 사 먹고 애들 데리고 한 번씩 공부하시던데, 우리 멋진 공간, 넓은 공간 평일에 제대로 활용이 못 되고 있어요. 또 성도님들이 여기 와서 좀 사람들 데려와가지고 같이 기도하고 치유하고 대화도 나누고. 우리 아워스 카페 어떻습니까? 아침에 조용합니다. 정말 조용해요. 우리 미국에서 오신 분이 너무 잘 활용하고 계세요. 혼자. 저희 학교에 이제 CCTV가 있으면 제가 수시로 보거든요. 좀 안타깝죠. 주일에는 우리 성도님들이 바글바글한데 평일에는 공부 잘 되는 카페로 네이버 카페에 소개될 만큼 조용합니다. 커피 한 잔 시켜놓고 마음대로 있을 수 있죠. 정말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멋진 공간에 아무도 안 오지 않습니까? 정말 세 가지들이 일주일 내내 돌아간다면 우리 교회가 정말 활기차고 시끌벅적하겠죠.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 교회는 그래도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서 너무 좋대요. 우리 미국에서 오신 분이 이 교회가 희망이 있대요. 미국에는 교회 아이들이 한 명도 없는데 여기 오니까 아이들이 막 뛰어놀고 장난치고 막 서로 싸우고 치고받고 너무 좋대요. 이 귀한 아이들이 평일에 여기서 마음껏 뛰어놀 수 있도록 교육부서에서는 기획하면 참 좋죠. 그래서 이 축복을 다시 회복해야 됩니다. 이미 우리에게 와 있는 축복입니다. 두 번째로 현장에서 기다리는 축복. 현장에서 기다리는 축복입니다. 이 세 가지 뜰은 현장에서도 반드시 성취돼야 되죠. 이 사실을 가장 잘 깨달은 인물이 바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바울을 선택하셔서 이 바울은 이방인의 뜰을 찾아갔죠. 마게도니아로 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이런 언약을 붙잡습니다. 그는 현장에서 흑암을 꺾었고 귀신 들린 자를 치유했으며 불치병자도 치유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의 내용들이죠. 실제로 치유하는 성전의 실체를 보여줬습니다. 또한 회당에 찾아가서 제자들을 세웠죠. 결국 바울은 이 지구상에서 가장 축복받은 그런 전도자였지 않습니까? 우리 또한 이렇게 해야 돼요. 하나교회에서 55년 만에 처음으로 Remnant 전도 캠프가 이루어졌습니다. 슬로건으로 내세운 것이 현장의 세 가지 뜰을 일으켜서 우리 교회 안으로 가져온다. 정말 여러분 계신 그곳에 현장에서 기다리는 축복 세 가지 뜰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직장인인데요. 사장 아닌데요. 저는 학생인데요. 안 그래요. 여러분 교실에서, 여러분 직장 그 사무실에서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을 치유하고 정말 후대를 키우고 237을 놓고 기도하시는 것이죠. 세 번째입니다. 세 가지 뜰을 회복하라. 세 가지 뜰을 회복하라. 그래서 이방인의 뜰, 치유의 뜰, 아이들의 뜰을 놓고 가장 먼저 24시 기도팀이 세워져야 됩니다. 다민족들, 우리 후대들, 병든 자들이 우리 교회 안에서 조직화되는 것이죠. 연락망을 갖추는 겁니다. 다민족 엘리트 중에서 제자를 뽑아서 훈련시키고 각 나라로 파송해야 되죠.
지금 우리 교회에도 이리 와 있거든요. TK들이. 이들 중에서 그들의 나라를 살릴 총리나 대통령감이 와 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눈에 보이지 않죠. 하나님은 각 나라의 제자들을 우리나라에, 우리 교회에 보내주실 겁니다. 초청해서 훈련시키고 그들이 다시 자기 나라를 살리도록 해야 되죠. 전도와 치유. 그리고 이 Remnant 운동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대적 요청으로 주신 일입니다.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뭐 그래 많겠습니까? 세 가지 뜰만 해도 충분하죠. 우리 교회의 표 항상 후대 치유 237이었지 않습니까? 몇 년째 담임 목사님께서 전 성도를 향해서 기도 제목으로 주신 내용입니다. 후대와 치유와 237, 이 세 가지 뜰을 반드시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다윗 왕이 고백하죠. 나는 좋은 집에 사는데 여호와에게는 늘 바람 부는 곳에 있다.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만 보시고 다윗을 축복하셨습니다. 우리도 이 마음으로 성전을 준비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포로로 돌아왔는데 이제 병원도 짓고 학교 지어야 되는데 성전부터 재건하라 하나님이 명령하십니다. 우리 후대 중에서 이런 인물이 나와야 되고 나올 것이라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인생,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은 그 한 사람, 세 가지 뜰을 정말 목숨 걸고 이행할 그 한 사람, 하나님 나라의 절대 주권 속에서 내 것을 찾으세요. 정말 바울팀이 갔던 그 길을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한 주간 언제나 목자 되신 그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와 이 치유의 역사가 정말 시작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자로 237 나라 품는 세 가지 뜰, 후대를 세우는 금토일 시대, 시대를 치유하는 묵상운동에 주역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 사역과 오력을 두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부교역자분들 영권 가지고 5가지 기초의 모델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로님들과 교회 내 모든 직분자분들 미래를 본 중직자로서 복음 회복하고 전달할 절대 제자 될 수 있도록, 전도 목회 일꾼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각 선교지와 선교사님, 237 나라, 차세대, 다민족, TCK 놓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령 하나교회, 테크노폴리스 하나교회, 오직 복음 하나교회, 생명샘교회, 장령 함께하는 교회와 거제 현장, 대학 현장에 동일한 축복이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 11월 14일 다음 주 금요일까지 중남미 순회하고 계십니다.
무엇보다 체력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1회 북한 선교대회가 오늘 내일 진행됩니다. 우리 민족이죠. 정말 하나님 위정자 정치인들이 하나님 품으로 다시 돌아와서 우리나라가 복음의 대제사장 나라 될 수 있도록 오늘 이 대회를 통해서 북한 살리고 우리나라 살릴 절대 제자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교회 내 질고 가운데 어려움 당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힘주시는 대로 기도하시다가 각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는 언제나 나의 목자시니 말씀 주셨습니다. 잠깐의 불신앙으로 너무나 큰 저주를 당했던 그 다윗이 하나님 오늘 골리앗과 밧세바와 압살롬의 반역과 죽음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 그 순간에도 하나님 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세 가지 뜰에 있는 성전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축복들이 많아서 하나님의 축복들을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